안녕하세요. 오늘은 매콤한 제육볶음을 맛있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날이 구질구질한데 매운 걸 좀 먹으면 기분도 전환될 것 같아요. 삼겹살은 300g 준비했습니다. 앞다리살 고기로 하셔도 되고요. 삼겹살을 먹기 좋은 크기로 뚜벅뚜벅 잘라주세요. 양파 2분의 1쪽 들어갑니다. 도톰하게, 너무 얇지 않아도 됩니다. 도톰하게 이렇게 해서 좀 떼주시고요. 엉킨 부분은 양배추나 이런 거 있으시면 곁들여서 볶으셔도 좋습니다. 저는 간단하게 양파하고 대파만 넣을 거예요. 대파 한 줄, 두꺼운 부분을 이렇게 좀 갈라주세요. 그래서 4, 5cm 길이로 숭숭 썰어줍니다. 좀 매콤하게 드실 분들은 이게 청양고추예요. 청양고추 익은 거 홍고추입니다. 한두 개 정도 좀 썰어서 넣어주시면 매콤함이 아주 좋죠. 이거를 반으로 가르셔서 좀 얄쌍하게 옆으로 이렇게 썰어주세요. 어슷하게. 양념은 고추장이 크게 이렇게 수북이 한 스푼입니다. 고춧가루 2큰술 넣겠습니다. 간장, 양조간장입니다. 2스푼만 들어갑니다. 설탕 수북이 1스푼 들어갑니다. 다진 마늘도 수북이 1스푼 넣어주세요. 맛술이 2스푼 들어갑니다. 추 살짝 반 작은술 넣어주세요. 양념은 골고루 섞어주세요. 고기 양하고 이런 양념 비율이 조금씩 다를 수 있어요. 그러니까 간을 보시고 싱거운 거는 간장을 조금 첨가하셔도 되고요. 조금 단게 더 필요하시면 설탕을 조금 첨가하시고 그러시면 됩니다. 여기에 다른 기름은 들어가지 않을 거고요. 삼겹살에서 나온 그 기름을 그대로 이용할 겁니다. 그래야지 고소하고 맛있죠. 다른 기름은 넣을 필요가 없어요. 고기가 이렇게 노릇노릇하고 기름이 이렇게 어느 정도 빠져나왔습니다. 그러면 양념을 여기에 반만 넣어주세요. 반만 넣으시고 볶아주세요.
이렇게 4분의 1티 정도만 넣어주겠습니다. 생강 가루를 넣으면 누린내 잡내가 확 사라집니다. 생강 가루가 없으시면 생강즙을 좀 넣으셔도 됩니다. 후추 소금만 넣어도 누린내는 나지 않아요. 이렇게 하시고 양파, 고추 넣고 볶으시고요. 양파가 어느 정도 익으면 대파도 넣어주세요. 그리고 나머지 양념 더 넣어주세요. 불을 꺼주세요. 통깨 살살 뿌려주세요. 아주 맛있게 볶아졌습니다. 요즘에 정육점에서 삼겹살을 사면 파채를 이렇게 서비스로 줍니다. 이걸 갖다가 살짝 초장에 묻히셔서 같이 드시면 느끼함도 없고 정말 맛있죠. 양념은 간단해요. 이 마늘 다진 거 약간만 반 티스푼만 넣어주시고요. 매실청 2스푼 들어갔습니다. 식초 1스푼만 넣어주세요. 간장 2스푼만 넣겠습니다. 설탕 반 티스푼 정도만 넣어주세요. 고춧가루 약간 얇게 1스푼 정도 되죠. 이렇게 넣으셔서 골고루 섞어주세요. 파채에 소스를 넣고 통깨 좀 살살 뿌려주시고 드시기 전에 살살 이렇게 손으로 주물르면 파채가 딱 짜부라져요. 그러니까 젓가락으로 살살 이렇게 양념만 묻혀주세요. 이렇게 해서 파채도 준비됐습니다. 맛있는 제육볶음을 매콤하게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꼭 한번 만들어 드셔보세요. 더운 여름 건강하게 나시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